그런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숨은 돌린다 그렇습니다.
어,
그래서 금전적으로는 이제 앞으로는 좀 풀린다 이렇습니다.
좋습니다.
안녕하세요, 명지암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닭띠분들의 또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.
네. 네.
이 닭띠분들은 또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생기실까요?
닭띠분들은 손재주가 아주 엄청 많습니다. 손재주가 많기 때문에 내가 손으로 무엇을 만들면 뚝딱뚝딱 금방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조금 소심한 경우는 없지 않아 있어요. 성격들이 꼼꼼하신 건 대신에 꼼꼼한 건 엄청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꼼꼼한 일을 잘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손재주나 이런 게 잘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, 닭띠, 그렇죠? 을사년에요. 정말 좋은 일이죠. 잘 맞죠?
음,
내가 보기에는 어, 닭띠들이 조금 어, 좀 나락으로 떨어지셨던 분들이 좀 일어나라는 형국이고, 일어나라는 형국이고, 앉아 있었으면 서 있는 형국이다 그러거든요.
음, 네, 네.
그래서 닭띠분들 그간에 고생 많았다, 마음고생 많았다. 원래 닭띠들이 천연고생 많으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
아, 네네.
재주를 많이 갖고 계시기 때문에 천연고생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천연고생 많았지만 그게 이제 다 그 고비 다 끝나고 내가 보기에는 이제 말년으로 가는 운들, 운을 가지신 분들은 말년을, 나이가 이제 말년을 가시는 분들은 참 꽃이 피는 형국이고, 내가 보기에는 생각지도 않는 뜻밖의 일이 일어날 것이고, 또 더 젊은 층으로 가자 치면 이제 닭띠분들 정말 고생, 마음고생했던 것도 한 올 한 올 풀리는 형국이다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금전의 흐름도 당연히 좋아질 거다 그 말씀이신가요?
금전 흐름이 당연히 좋지요.
네.
일을 했고도 만약에 돈 못 받으신 분들 돈 주겠다고 연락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
음,
근데 돈도 연락, 그 돈도 금전도 빌려도, 빌려줬다든가 내가 일하고 못 받았던 돈도 수고 많은 형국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숨은 돌린다 그렇습니다.
어, 좋습니다.
그래서 금전적으로는 이제 앞으로는 좀 풀린다 이렇습니다.
좋습니다. 그리고 혹시 닭띠분들이 을사년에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?
을사년에는 그다지 뭐 좋을 게 나쁘다 조심하다 이거는 없습니다. 개인사 이게 다 착오가 있지만은 개인사 문제이기는 해요. 근데 제가 한 분 한 분한테 이 수많은 국민들 어떻게 다 닭띠들을 다 보겠습니까?
그렇죠.
그렇지만 제가 평균적으로 봤었을 때, 닭띠 기준을 봤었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조심할 거 그리 없다고 나옵니다.
좋습니다.
네.
이 닭띠분들 또 이제 갑진년을 마무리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또 새해를 맞이를 한 거잖아요.
네. 네네.
이 닭띠분들이 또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음. 또 잘 보내실 수 있게 명지암 선생님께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닭띠분들께 제가 응원하시고 싶은 건요. 어, 고생은 사주복, 사주는 고생복, 고생복을 좀 많이 타고났다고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그 고생이 다 끝나가는 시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은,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내가 봤을 때는 그 작업복을 입으신 분은 작업복을 내려놓고 어? 좋은 옷을 입고 가는 형국이다. 그렇고, 젊으신 분들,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꽃이 한참 피어야 할 나이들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고 그래야 하기 때문에 제 명지암에서 좋은 일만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열심히 빌어드릴게요.